자, 궁금한 일 박수근의 그림에서 장성남, 우리가 보통 그 배를 매며 뭐 이런 시를 지으신 분인데 이 내용은 간단해. 박수근의 그림을 보다가 있잖아. 아, 박수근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살았지? 그 일상적인 삶과 예술 뭐 이런 것들이 일치한단 말이야. 삶도 그렇고 예술도 그렇고. 근데 지금 보니까 박수근 화백은 돌아가셨고 그림만 남아있는 거잖아, 그지? 어. 똑같이 예술을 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박수근 화, 화백이 어, 살았을 때 예술혼과 삶의 어떤 그 모습이 일치하는 삶을 살았는데 자기는 그러지 못하는 것 같거든. 뭐 그런 거에 대한 뭐 부끄러움도 느끼고 또 그렇게 예술혼을 불태우면서 아주 삶도 어, 예술에 맞게 살았던 그 박수근 화백이 돌아가셨으니까 그 돌아가신 분을 어, 추모하고 슬퍼하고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 거야. 자, 시하고 전체적으로 정리해줄게. 자, 산문시처럼 보이는 시란 말이야. 인쇄한 박수근 화백의 그림을 하나 사다가 걸어놓고는 물끄러미 그걸 치여다 보면서 나는 그 그림의 제목을 여러 가지로 바꾸어 보곤 하는데 원래 제목인 강변도 좋지만 할머니라든가 손주라는 제목을 붙여보아도 가슴이 아랄한 것이 여간 좋은 게 아닙니다. 자, 문장이 굉장히 길지, 그지? 인쇄한 박수근 화백의 그림이라 그랬지? 이게 이제 이 시의 출발점이란 말이야. 그 그림 때문에 이 시의 내용이 떠오른 거란 말이지. 이 시의 내용이 전개되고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출발, 시상의 계기는 인쇄한 박수근 그림, 박수근 화백의 그림이야. 그리고 박수근 선생이 그려놓은 그림의 강변이란 제목, 원래 제목이거든. 그런데 이걸 자기 맘대로 할머니, 손주, 강변은 좀 딱딱하고 할머니, 손주 이건 친근감이 있는 제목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 지금 화자는 그런 제목을 붙여보면 아주 좋다고 얘기했어. 여간 좋은 게 아닙니다. 그랬으니까 아주 좋아, 좋다는 얘기지, 그지? 여기까지가 이제 한 문장이 됐어. 그러다가는 나도 모르게 한 가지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림에서 뭔가 떠오른 거야. 여기 지금 할머니, 손주, 소탈한 어떤 제목을 붙여봤단 말이지. 그러면 여기서는 연결되는 게 뭐냐면 박수근 화백이 살아있을 때 어떤 소탈하고 친근한 어떤 일화? 아니면 있었던 일? 뭐 이런 게 한 가지 떠오른다는 얘기지. 자연스럽게 전개되고 있어. 그가 술을 드시러 저녁 무렵 외출할 때에는 그 박수근의 일화잖아, 그지? 마당에 널린 빨래를 걷다가 개어놓곤 했다는 것입니다. 자, 술 마, 저녁 무렵 외출할 때 술 마시러 빨리 가야지. 근데 음, 마당에 널려있는 빨래를 잘 개어놓고 그리고 나갔다는 거야. 그 빨래를 개는 손이 참 커다랬다는 이야기는 참으로 장엄하기까지 한 것이어서 성자의 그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내가 봤을 때는 좀 약간 좀 과장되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소탈한 어떤 삶의 모습을 보였던 일화 중에 하나가 술 마시러 나갈 때 마당에 널, 널린 빨래를 거, 개어놨잖아. 근데 여기 지금 화자는 그 빨래 갠 손이 되게 컸는데 성자의 손처럼 느껴진대.
왜 성자의 손처럼 느껴진지 알아? 지금 봐봐. 소탈한 마음으로 소탈하게 한 행동이 마당에 빨래를 개어둔 거야. 그건 누굴 위해서 개었을까? 아내를 위해서 개었겠지. 그 마음 씀씀이가 있잖아. 성자처럼 컸다 그런 얘기야. 자기가 지금 술 먹으러 급하게 나가는데 술 먹으러 가는 사람이 술 생각이 많을 텐데 아내 생각하고 빨래를 갰단 말이야. 그러니까 성자가 성스러운 사람이지. 어, 약한 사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마음 씀씀이를 크게 가질 거 아니야. 그것처럼 씀씀이를 크게 가졌다는 뜻이고, 그래서 성자의 그것 같다는 얘기랑 한 거고, 그는 멋쟁이긴 멋쟁이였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박수근 화백이 일상에서 있었던 소탈하고 친근한 일화까지 이어지고 있다. 처음에 인쇄된 박수근 화백 그림에서 출발했는데 자기가 마음대로 소탈한 제목을 붙여놓고 그 소탈함 때문에 박수근의 일상적 소탈함을 떠올린 거야. 그러면서 성자니 멋쟁이니 이렇게 예찬하면서 끝난 게 일연이란 말이야. 이연으로 갈까? 그러나 동그라미 쳐야지. 보통 시상 전환하는 거. 그러나 또한 참으로 궁금한 것은 그 커다란 손등에서 같이 꼼지락거렸을 햇빛들이 들이면은 그가 죽은 후에 그를 쫓아갔는가 아니면 이승에 아직 남아서 어느 그러한 장엄한 손길 위에서 다시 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자, 박수근 화백은 돌아가셨어. 그 커다란 손 위에 있었던 그 햇빛은 박수근 화백을 따라갔을까? 아니면 여기 남아서 또 다른 위대한 화가, 박수근 같은 화가, 화가의 손길 위에 있을까? 이게 궁금했다는 얘기야. 자, 이게 다른 걸로 해석한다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 그 햇빛은 이승에 남아서 박수근 화백의 손에서 다른 화가의 손으로 이어졌지. 근데 문제는 그 커다란 손등에 꼼지락거렸다고 했는데 또 다른 꼼지락이라면 박수근 화백의 그림을 계승한 다른 화가의 손 위에 남아있는 건 아닐까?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잘 생각해봐. 박수근 화백의 손은 커다랗다 그랬어. 커다랗다는 건 일단 힘이 세고 섬세하지 못하다고 얘기하는 거지. 그런데 박수근 화백 그림은 친근하고 섬세해. 그 얘기는 그 커다란 손 위에 따뜻한 햇볕, 친근함이 있었다는 얘기지. 박수근 화백은 돌아가셨지만 그 친근함은 그 박수근 화백의 어떤 그림 화풍이나 이런 것들을 이어받아서 계승하고 있는 다른 화가의 손에 남아서 친근하고 아주 따뜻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상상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음. 그가 마른 빨래를 개며 들었을지 모르는 뻐꾹새 소리 같은 것들은 다 어떻게 되었을까? 여기 지금 꼼지락거렸을 때 햇빛, 햇빛도 친근하고 인간적이고 뭐 아주 디테일하고 자세하고 꼼꼼하고, 여기 뻐꾹새 소리도 마찬가지야. 따뜻하고 인간적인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내가 궁금한 일들, 자, 궁금한 일들은 그러한 궁금한 일들입니다. 오, 두 번 반복됐네, 그지? 어, 궁금하긴 되게 궁금한가 보다. 의미의 강조, 운율뿐만 아니라 궁금하다는 얘기야. 결국 결론은 그가 가지고 갔을 가난이며, 그럼 평생 가난하게 사셨다는 거고, 그리움 같은 것은 궁금하단 말이야. 아까 햇빛하고 뻐꾹새 소리, 그 다음에 여기 가난, 그다음 그리움 이런 거 다 무엇이 되어 오는지, 저녁이 되어 오는지 가을이 되어 오는지. 그렇다면 지금 저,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저녁은 박수근 화백의 그리움 아닐까? 가난 아닐까? 햇빛 아닐까? 뭐 이런 거야. 가을이 되어 오는지, 가을이면 그게 아닐까? 뭐 이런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도 되겠지. 돌아가시고 따라갔을까 안 따라갔을까를 생각했었는데 그 돌아가셨다는 것 때문에 이 화자는 정서가 점점 뭐랄까 깊어지는 거야. 그리움의 정서도 깊어지고 보고 싶다 뭐 이런 어, 그런 정서도 깊어지고 그렇다는 뜻으로 여기 계속 열거하고 반복하면서 정서가 심화되고 있는 거야. 궁금한 일들은 또 나왔잖아. 반복. 다 왜 슬픈 일들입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그러니까 결론을 내려버리면 박수근 화백처럼 인간적이고 따스하고 뭐, 뭐 이런 그림도 그럼 그렇지만 삶도 그랬단 말이지. 왜 그런 사람들은 왜 일찍 돌아가시지? 라고 얘기한 거야. 아니? 그러면서 인간의 유한성이라면 유한성 이런 것들이 너무 안 됐다. 반대로 얘기하면 이런 분은 좀 오래 사셔야 되는 거 아닌가? 돌아가시기에 너무 아쉽다라는 애상감을 드러낸 거죠. 애상감. 그러면 박수근 화백 그러면 떠오르는 건 뭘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저녁이며 가을이 되면 더더욱 그럴 수 있다는 거야. 음, 저녁이 이제 해가 지고 해가 지고 깜깜해지는 거지. 가을 되면 뭐 물론 겨울로 가고 있는 뭐 풍요로운 계절이지만 쓸쓸함이 자, 나아지, 쓸쓸함이 생기는 계절이라고 본다면 저녁과 가을이 바로 떠올리면서 애상감, 정서가 심화되는 시간이라고 생각해도 돼. 알았지? 음. 그러나 해서 시상전환되고 있는 내용이고, 여기 지금 보면 궁금한 일은 결국 뭐로 연결된다? 슬픈 일이 돼버렸어. 왜냐하면 이게 박수근 화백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그런 거야. 사라졌다, 뭐 이런 건 이런 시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슬픈 일이 되었다는 거고, 여기 햇빛, 뻐국새의 소리, 이게 이제 따뜻하고 친근한 어떤 소재인 동시에 박수근 화백의 예술, 삶 이런 거와 일치되는 거야. 그 다음에 박수근 화백이 돌아가셨어? 아니야, 남아있어. 그렇다면 이게 따스하고 아까 얘기했던 햇빛, 뻐국새 이런 것들이 남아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더 그립지. 저녁이 되고 가을이 되면 어, 쓸쓸해지지. 더 그리움의 정서가 심화되니까, 그지? 그리고 왜 애상감이 느끼냐면 박수근의 일생은 가난했고 그리움 같은 것이 남아있단 말이야. 이게 왜 그러냐면 박수근 화백의 그림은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가난. 우리 박수근 화백 눌러서 하는 화법 있잖아. 다 보면 그 그림에 나와 있는 모델이 누구야? 다 가난한 사람들이란 말이야. 근데 그걸 눌러, 눌러서 그린 독특한 화법을 갖고 있었지, 그지? 음. 결국 박수근 화백의 죽음을 떠올리면서 애상감은 절정으로 가고 있고, 박수근 화백을 볼 수 없다는 거, 이건 슬픈 일이고, 화자의 정서가 심화되는 계절은 가을이고 저녁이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어, 이거 궁금한 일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까? 자, 먼저 이 시는 일상적 경험, 인쇄된 박수근 화백의 그림을 보면서 시작됐고, 꼬리에 꼬리를 문다. 우리가 보통 마인드맵이라고 하나? 뭐 연상작용으로 시상이 전개되고 있다. 연상작용이야. 그림 보고 떠올린 거야, 아니? 뭘 떠올렸어? 자기가 친숙한 제목 붙이고 그 친숙함이 결국 화가의 친숙한 일화가 나왔고, 그 다음에 거기서 예찬하고 있다는 게 일연이었잖아, 그지? 자, 그 다음에 그러나, 그러나가 나서 시상이 전환되고 있다. 결국 죽었다는 걸 환기시켜주는 거지, 그지? 전체적으로 어조가 현재형이다. 음, 현재, 현재형 시제를 쓰고 있고, 경어체도 쓰고 있고, 존댓말. 음. 그 다음에 박수근 화백의 느낌은 친근감이거든. 어, 전체적으로 독자도 이 내용을 보면서 친근감을 느끼고 있어. 화자의 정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슴에 알알이 알알, 알알한 것은 여간 좋은 게 아닙니다. 이런 구절이 나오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정서 표현하고 있다. 그다음 감각적이라고 하면 아까 나왔던 시각적인 햇빛들이 나왔고, 촉각은 이런 거 있어. 꼼지락꼼지락 되는 거. 그다음에 마른 빨래 이것도 촉각이고, 그래서 촉각적 심상이 꼼지락거렸을 거고, 마른 빨래. 됐지? 그다음에 청각적인 건 뻐꾹새 소리. 시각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햇빛들. 이거 말고 또 여러 가지 있어. 그다음에 반복 열거 아까 나왔듯이 어, 반복 열거, 궁금한 일, 궁금한 일 어쩌고 저쩌고 했던 것들이 모두 반복 열거가 나왔고, 말줄임표, 점점점, 점점점 이런 부분들도 두 번 이상 나왔다. 이게 궁금한 일, 예, 그 시 장성남의 궁금한 일 박수근 그림에서 라는 시의 내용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반복해보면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어렵지 않은 시야.